많이 쓸 때 좀 번거롭고 복잡하다 그러면은 이 부분을 한일자로 처리한 그런 자형이 있는데 그걸 가지고 한번 소개를 해 봅니다. 위에까지는 똑같아요. 이렇게 좀 중심 맞추시고 중심 맞추시고, 자, 뭐부터 하라고 그랬죠? 내려가는 것부터 합니다. 자, 칸을 나눌 때 이 중심이 이렇게 있다고 그랬죠? 그러면은 위에 부분, 아래 부분 이렇게 그 비율을 봐가면서 쓰시면 돼요. 자, 요건 간격만 이렇게 맞추시면 되겠죠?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가로획을 길게 그느냐 짧게 그느냐에 따라서도 그 글씨의 그 느낌이 달라집니다. 너무 지나치게 많이만 안 그으시면 돼요. 이렇게 내려오죠. 자, 여기서 똑같이 여기 이 부분은 똑같아요. 많이 나가도 돼요. 대신에 여기서 나오는 이 각도를 잘 보셔야 돼요. 이 각도, 이게 조금 더 서느냐 조금 더 기울어지느냐에 따라서 전체적인 분위기가 달라진다. 예, 점 네 개 하는 건 해봤으니까, 자, 여기 이제 여기서 하나 설명드릴게요. 이건 좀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. 이렇게 수평을 그어보세요. 그럼 중심이 이렇게 여기가 중심이죠. 그러면 이 끝을 기준으로 봤을 때, 아, 여기가 중심에서 이만큼 왔으니까는 시작을 여기쯤에서 하면 되겠구나. 이렇게 한일자로 쓰셔도 된다는 얘기예요. 우리가 그 중국어 배우시는 분들 말마자 이렇게 해서 쓰죠. 여기 없어지고 이렇게 쓰는 거 봤잖아요. 여기서 한일자로 긋죠. 이게 여기서 이런 데서 나온 거예요. 다 갑자기 어떻게 만들어진 게 아니고 행서나 초서체에서 아, 그 좀 이렇게 부드럽게 쓴 거.